저희 유튜브 채널에 요즘 이런 댓글 많이 달리고 심지어 막 네이버 카페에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조금 기분 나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서울대씩이나 나와서 그것도 쌍둥이 둘이서 학원 하고 있냐, 그렇게 뭐 할 게 없냐, 이런 식으로 저는 그래서 좀 어, 볼 때 좀 마음이 그랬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처음에 약간 의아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런 질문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 많이 받으실 텐데 거기에 대해서 두 분에 대한 생각이 좀 궁금해요.
그런 질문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생각하고 그런 시선들이 많이 있고 심지어 저희 부모님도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근데 이게 뭐 약간 뭐 생각해보면 사교육에 대한 약간의 부정적인 인식 뭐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서울대까지 나왔으면은 뭐 좀 더 크고 의미 있는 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왜 뭐 고작 뭐 학원 하고 있냐, 약간 뭐 이런 생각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약간 그런 생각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사실 요새도 그런 질문들 종종 듣거든요.
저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삼 년 좀 넘었죠.
근데 아직도 계속 그런 질문을 받으세요?
그쵸. 새로 만난 분들도 생기고 하니까 심지어 상담 오는 부모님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맞아요. 부모님들이 실, 직접 물어보시기도 해요.
기분 나쁘게 하시는 건 아닌데 조심스럽게 해가지고 근데 다른 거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왜 학원 하고 계시냐 이런 식으로 여쭤보는 분들도 계세요.
어떻게 보면 또 기분 좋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는 게 두 분에 대한 어떤 그런 기대치나 이런 것들이 되게 높으니까 물어보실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네네. 그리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요새는 좀 인식이 많이 달라지고 있긴 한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거 하다가 뭐 잘 안 돼가지고 할 거 없어서 뭐 학원 강사한다 약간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도 있었겠죠. 그런 학원 강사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뭔가 사회적으로 실패한 사람들이 하는 직업이라는 거에 대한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 분도 좀 계신 것 같아요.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
네, 요새는 많이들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것 같긴 한데 일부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분도 계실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는 완전히 반대로 생각하거든요. 뭐 다른 직업을 이렇게 뭐 구체적으로 평가하려는 건 아니지만은 저희가 뭐 서울대 경영학과 나와가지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직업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직업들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들이 많이 있겠죠. 그런데 저희는 정말 솔직히 얘기하면은 그런 일들 하는 것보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교육 일이라는 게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평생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수단 중에 하나가 교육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육업을 한다는 게 정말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가령 뭐 일례로 사실 저만 해도 제가 지금까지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스승님이 계세요. 저 중학교 때 이제 박현동 선생님이라는 분이신데 들으시면 놀라실 만한 얘기가 원래 학원을 다녔어요. 다녔다가 그 선생님이 있어서 학원을 그만뒀어요. 그 선생님이 저희가 학원 가는 것보다 훨씬 저희를 더 아끼고 잘 지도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선생님한테 좋은 영향을 받아서 실제로 저희가 공부도 잘 할 수 있었을 뿐더러 되게 그 시골에서도 진짜 저희가 무리 없이 공부할 수 있게 됐던 되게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은 같은 존재예요. 방금 말씀드린 그 선생님뿐만 아니라 사실 저희 학창시절에 있어서 저희의 뭐 여러 가지 뭐 사고방식을 바꿔주셨던 선생님이라던가 여러 가지 막 이런 되게 큰 영향을 미치셨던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의 저희가 그냥 저희 스스로 노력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 그런 수많은 선생님들의 그런 좋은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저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마치 이런 것처럼 그 교육이라는 건 결국엔 한 인격체를 훨씬 더 바람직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교육이라는 게 정말 그 어떤 직업들과 비교해서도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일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리적인 이유, 그러니까 어디에 사느냐, 혹은 경제적인 이유, 내가 뭐 소득 수준이 얼마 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좋은 교육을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잖아요. 저희가 딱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방금 전에 되게 운 좋게 좋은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저희가 공부하는데 그래도 많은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살았던 곳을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야말로 소위 말하는 깡촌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에서 저희는 살았었어요. 저희 고향이 충청남도 서산이라고 이제 영상에서 몇 번 얘기 드렸던 적이 있는데, 충청남도 서산 중에서도 충청남도 서산시 대산읍 기은리거든요. 저희는 어렸을 때 거기 태어나서 그냥 자랐으니까 사실 저희가 뭐 시골에 산다 이런 인식도 크게 없었어요.
그랬겠죠. 거기서만 살았으니까.
그냥 당연하게 살았는데 이제 저희 고등학교 때 기숙사 학교를 갔잖아요. 기숙사 학교를 가고 보니까 저희가 얼마나 시골에서 자랐는지를 이제 알게 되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되게 애들한테 놀림 많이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는 동네에 맥도날드가 없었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애들이 되게 놀리더라고요. 맥도날드라는 게 한국에 있는 줄도 몰랐어요, 사실.
카페라는 곳을 고등학교 와서 그때 한번 서울 갈 기회 있어가지고 갔다가 처음 카페 갔거든요. 커피 한 잔 오천 원에 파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리고 지하철 한 번도 안 타봤었고, 저는 지하철 타는 방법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때 롯데월드로 저희가 이제 소풍을 갔었거든요, 학교에서.
네.
가는데 자유시간을 줘가지고 이제 이동하는데 지하철 타고 이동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지하철 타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때 이제 애들한테 또 엄청 놀림받고 그랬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저희는 진짜 약간 좀 뭔가 여러 가지에서 소외된, 저희 집 근처 바로 앞에 걸어서 삼 분 거리 앞에 이제 갯벌이 펼쳐져 있고, 혹시 염전 가보신 적 있으세요?
와. 그거는 놀림감이다. <laughs> 아니요.
저희 그냥 집 바로 옆에 그냥 염전이 깔려 있었어요. 그래서 집 근처에 갯벌, 염전, 논, 밭, 산 그냥 이것밖에 없어요. 저희는 아무튼 그 정도로 이렇게 시골에서 살았거든요. 교육적으로도 봤을 때 저희 동네는 학원이 몇 개 없었어요. 그냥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그 학원들도 되게 조그만 그냥 교습소 같은 학원들이고, 근데 그런 곳에서 자랐는데 나중에 고등학교를 가보니까 애초에 거기 수도권에서 온 학생들은 완전 다른 세계에서 교육을 받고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건데, 올림피아드 있잖아요. 요새는 이제 입시에 반영 못 해가지고 많이 없어졌지만 저희 때까지만 해도 이제 올림피아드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저는 올림피아드 학원이라는 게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때 가서. 그러니까 올림피아드라는 게 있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올림피아드를 별도로 준비해주는 학원이라는 곳이 있는 줄을 몰랐어요. 왜냐면 선생님 없었거든요. 그냥 그건 원래 혼자 공부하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어디에서 살았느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상 지금 단순히 경제적인 수준과 또 별개로도 그런 지리적인 이유로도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의 차이가 실제로 되게 많이 존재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은 지역에 산다 할지라도 실제로 뭐 소득 수준에 따라서 얼마나 또 교육을 받을 수 있는지도 차이가 많이 있겠죠. 저희가 어떻게 보면 그런 지역에 살았던 당사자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지금 성인이 되는 지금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교육의 기회에서 소외된 학생들이 있다는 게 좀 안타깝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 학생들도 충분히 좋은 교육을 받아서 훨씬 더 잘 성장할 수 있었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애초에 그런 게 있는 줄조차도 모르는 학생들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저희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육이라는 게 정말 한 사람의 인생에 평생에 걸친 그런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데 있어서 되게 의미 있는 일인데, 그거를 정말 좋은 교육 여건에 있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그런 교육에서 소외된 학생들에게 좋은 교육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했으면 하고 있고, 저희가 만약 그런 데 일조할 수 있다면 이 교육을 하는 거에 있어서 평생 후회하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두 분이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어떻게 하고 계신지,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계획이나 목표는 어떻게 되시는지 좀 궁금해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너희가 하려는 게 뭐야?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거는, 저희가 하는 일을 한 문장으로 정의하면 이거라고 생각해요. 기존의 상위 일 퍼센트들만이 누리던 양질의 교육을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의 모든 학생들도 누릴 수 있게 한다. 저희는 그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그럼 구체적으로 뭐냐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제가 최근에 어떤 학부모님 한 명 상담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방학 때 이제 학생 공부시키려고 대치동에 왔어요. 국영수사과 모든 과목 선생님 붙여가지고 관리받으면서 공부하는데 어떤 학원에서 한 달에 천만 원 달라 그러더래요. 근데 그러면서 어떤 거 해주는지에 대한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렇게 공부하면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정말 훌륭한 모든 과목 선생님이 붙어가지고 애들 숙제하는 것까지 계속 옆에서 다 관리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 입장에서 당연히 공부 잘 될 수밖에 없을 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한 달에 천만 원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겠어요. 정말 극소수밖에 없을 거잖아요. 근데 누군가는 그런 교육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런 교육을 받고 있지 못한 게 현실이잖아요. 꼭 천만 원까지 가지 않다 하더라도 한 달에 사교육비로 몇백만 원 쓰는 사람들도 대치동이 많이 있고, 일, 이백만 원도 사실 쓰기 어려운 분들도 워낙 많고 사실은. 그러니까 그렇게 결국 경제적인 이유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교육의 그런 범위나 질의 차이가 워낙 큰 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기존에 그런 한 달에 천만 원 들여서 받아야 했던 그런 초고액 개인 과외 수준의 양질의 교육을 일반 학원비 수준으로 또 누구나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사실 저희 목표고요. 그걸 위해서 지금 저희들이 여러 가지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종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도 해주세요. 너 근데 학원 왜 꼭 대치동에서 했냐? 대치동 엄청 경쟁 치열하지 않냐?
그쵸. 어떻게 보면은 교육격차 해소하려면 지방에 가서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사실 들었어요, 방금.
그쵸. 맞아요. 교육격차 해소를 하려면 지방 가야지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굳이 그 경쟁 치열한 대치동에 들어가가지고 뭐 사서 고생을 왜 하냐, 이미 거기엔 좋은 학원은 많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 이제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정말 솔직한 마음으로 제가 만약에 돈 좀 더 벌고 싶었으면 저 대치동에 절대 안 했을 거예요. 오히려 대치동에 한 이유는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양질의 교육을 보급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거쳐야 되는 과정이라 생각해서 한 거예요. 대치동 학생들도 하고 싶을 수준의 양질의 교육을 보급을 해야지 의미가 있는 거지, 그냥 지방에서 먹힐 수준의 교육을 보급하는 거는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럼 그 수준이 되려면 제가 아무리 지방에서 열심히 또 노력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진짜 눈높이 높고 기준치 높은 대치동 부모님들, 대치동 학생들에게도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만들어야지 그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저희가 또 부족한 것도 느끼면서 또 보완하고 이런 과정을 겪어야지만이 그렇게 정말 수준 높은 교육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대치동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이고, 그렇게 만들어진 이제 그 교육 방식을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이제 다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게 저희의 목표고요. 네, 안 그래도 저희가 이제 올해 초부터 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가 유튜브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뭐냐면은, 저희가 원래는 제가 이 학원을 하면서 개별로 애들 멘토링이나 컨설팅 같은 걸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뭐 두 시간 동안 이렇게 컨설팅 해주면 이제 아이들 되게 큰 도움 받고 돌아가고, 진짜 부모님들이든 학생들 엄청 막 감사하고 막 이런 경험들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할 때마다 되게 느꼈던 게 뭐였냐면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었었어요. 왜냐면은 그 학생과 부모님한테 너무 큰 도움이 됐는데 도움을 이 학생밖에 못 받잖아요. 제가 아무리 시간을 내서 해준다고 해도 얼마나 많은 학생들한테 해줄 수가 있겠어요. 사실 되게 그런 큰 아쉬움을 느끼고 있던 차라서 이걸 애초에 유튜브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이런 거에서 듣고 도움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사실 유튜브 시작하게 됐던 거였거든요. 그렇죠. 저희 학원을 홍보하려고 했던 게 전혀 아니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유튜브 영상에도 사실 학원에 대한 그런 언급을 거의 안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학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아시니까 계속 학원에 대한 문의를 주시고, 심지어 특히 지방에 있는 분들이 지방에는 혹시 학원 열어주실 수는 없냐, 아니면은 뭐 온라인으로 수업해 주실 수 없냐, 이런 요청을 사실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도움을 좀 최대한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가지고 온라인 수업도 이제 최근에 런칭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신청해주시고 계신데, 저희가 앞으로도 더 많은 학생들이 전국에 어디서든지 간에 대치동 수준의 정말 훌륭한 교육 누릴 수 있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도움 최대한 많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진짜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조금이라도 더 공부 잘할 수 있게 도움 받을 수 있게 하려고 정말 엄청 노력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지금 찍고 있는 게 지금 벌써 새벽 아마 한 시 넘었을 거예요.
집에 가고 싶어요.
저녁도 못 먹고 지금 피디님이랑 다 같이 고생하고 계신데 어제도 저희가 새벽 네 시까지 일을 하다 잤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서 저희가 진짜 거의 하나도 힘들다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정말 저희는 이제 그 학생들이 이렇게 도움 주는 게 정말 보람 있고 즐거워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앞으로 이제 혹시나 이제 서울대까지 나와가지고 뭐 왜 학원 하고 있냐 이런 생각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약간 이 영상 보시고 저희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잘 이해해 주시면서 좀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이제 찍게 된 이유가 간혹 이제 이렇게 조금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셔서 촬영하게 됐는데, 충분히 그런 생각 가지시는 거는 이해되고, 근데 오늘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좋은 뜻으로 하고 있으니만큼 네, 좋게 봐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